여러분, 제가 지금 그거 온라인을 해야 되는데 시간이 많이 남아가지고 지금 여덟 시에 해가지고 지금 제가 계단을 걷고 있어요. 제 집을 지금 하고 걷고 있거든요. 지금 제가 조심하고 있거든요. 카메라 안 떨어지게 <laughs> 하고 있는데 <clears throat> 이건 제 카메라가 아니라 아빠 카메라여서. 아, 그거 아, 아 잠시만 옮기고 갈게요. 엄마한테 뭐 물어볼 게 있어서 잠시만 올라갔다 올게요. 잠시만 여기 있으실래요? 네, 여기 있으세요.
여기서
네, 여기 있으시고 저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 절대 제가 데려다 올게요.
금방.
아니요.
야, 아빠 걸로 찍었어?
아니요, 아직.
그 너 걸로 찍으면 되잖아.
아, 싫어.
그리고 아빠 거는 아빠가 써야 돼. 아빠가 저거 찾았으니까 저거 아빠가 만지지 마.
어, 어, 아니요. <laughs> 제가 여기다 세워놨죠? 네, 가보세요. 네, 가보세요. 저건 제 뚱보 아빠거든요. <laughs> 제가 앉아서 돌아보자요. 제 발에 머리카락이 묻어서 제가 째고 있어요. 아, 네. <laughs> 전 이렇게 돌고 있어요. 이렇게 한 바퀴를 계속 돌 거야. 후후, 재밌어요, 되게. 카메라만 보면. <laughs> 되게 완전 재밌어요. 그리고 제가 딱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. 그거는 제가 무엇을 했던 거죠. 제가 바깥으로 찍을게요. 제가 지금 촬영이 안 돼가지고 잘. 안녕. 안녕하세요. 저 또 만났죠? <laughs> 제가 지금 아까 전에 너무 불편해가지고 이렇게 한 건데 괜찮아요.
어?
제가 지금 오, 와우, 아직도 들고 있어요.
옆집에? 이 층에서 바꿨대.
바꾸장.
어,
바꿀까? 좋아, 바.